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36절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36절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아멘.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밀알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그 마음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진실로 강조하셨네요. 강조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본문은 저희가 수없이 들어왔던 본문이죠. 저도 참 많이 듣고 읽었던 말씀인데 이 말씀을 듣고 읽을 때마다 묵상 가운데 드는 한 가지 생각은 성경에는 수많은 역설이 있지만 이 말씀만큼 역설스러운 말씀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우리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생명이라는 건 밀이 땅에 떨어지면 한 알 그대로 살아 있어야 거기에서 싹이 나고 줄기가 돋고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에서는 그 반대로 한 알 그대로 죽지 않으면 그 한 알만 그대로 존재하고 그게 땅에 떨어져서 썩어지고 죽어져야 거기에서 열매가 난다는 거예요. 이 본문이 말하는 핵심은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님의 희생과 섬김을 가장 잘 압축적으로 설명한 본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인간이 살아가는 것도 혼자 자생해서 사는 인생은 한 명도 없는 것 같습니다. 다 부모님의 희생과 섬김, 또 주변 사람들의 배경, 또 누군가의 등받이가 되어주는 역할, 이런 것들이 쌓아지고 모아져서 한 인간이 존재하고 삶이 가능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지도 벌써 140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읽었던 조선회상이라는 글을 보면 참 눈물겹고 기막힌 사연이 많습니다. 혹시 양화진이라는 곳에 가보셨어요? 그 양화진이라는 그곳은 일찍이 이 땅을 찾았던 선교사님들이 숨져서 안장된 묘지이죠. 근데 그 묘비 앞에 서면 연혁이 이렇게 돌에 다 새겨져 있어요. 근데 그 연혁의 연도를 계산해 보면 대부분 다 23, 24, 많아야 26 이런 청년들이 이 땅을 찾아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겪게 되고 또 풍토병, 전염병 이런 병에 걸려서 숨진 청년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윌리엄 제임스 홀이라는 캐나다 출신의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젊은 나이에 젊은 아내와 함께 그 제임스 선교사님은 중국 땅에, 그 아내는 이 조선 땅을 먼저 찾았다가 나중에 그 제임스 선교사님이 조선 땅으로 건너오셔서 이 땅에서 결혼을 하십니다. 결혼을 하고 이곳에서 아들을 낳게 되었어요. 근데 얼마 안 있다가 이 제임스 선교사님이 이 땅에서 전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남편 장례를 치르고 보니까 뱃속에 둘째가 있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내 이름은 로제타인데 이 로제타는 미국으로 건너가서 그 둘째, 뱃속에 있는 그 둘째 딸을 낳고 그 딸을 품에 안고 아들과 함께 이 땅에 다시 찾습니다. 근데 그 딸마저 이 땅에서 전염병으로 죽고 맙니다. 남편도 전염병으로 죽고 그 딸도 전염병으로 이 땅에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로제타 아내분은 아들 하나와 함께 맹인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로제타 타자기도 만들고 이곳에서 수많은 병원도 설립하고 학교도 설립합니다. 그리고 3대에 걸쳐서 6명의 가족들이 조선 땅에 묻히는 한 알의 밀알이 됩니다. 어디 이뿐이겠습니까? 언더우드를 비롯해서 아펜젤러, 수많은 평신도들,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칠흑 같았던 깜깜한 이 조선 땅을 찾아서 모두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참 인간적으로 보면 가슴 아픈 스토리지만 꿈의 교회 그리고 더 꿈의 교회도 한 어린 소녀의 죽음을 통해서 페닉 선교사님이라는 그분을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이 심겨지고 또 열매가 맺혀진 교회가 저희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 죽음을 통해서 또 썩어지고 하나의 밀알이 된 섬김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평안한 일상 또 복음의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 초기 선교사님들의 복음의 씨앗을 받은 자입니다. 저희 할아버지 또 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기록된 글들을 보면 지금의 북한 땅에 초기 선교사님이 들어오셨을 때 저희 고조 할아버지께서 이 밀알이 되신 이분들을 통해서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믿게 돼서 그 말씀이 저의 대까지 이어져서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됐습니다. 저희 모두 다 이 썩어지고 죽어진 밀알의 유산을 받은 자들입니다.
저희 모두를 통해서 이 밀알의 원리가 끊기지 않고 이어져야 합니다. 주어진 오늘을 통해서 또 오늘이 쌓여서 우리의 온 인생을 통해 이 복음의 유산이 민들레 씨앗처럼 퍼져나갈 것을 믿습니다. 조선회상이라는 글의 한 토막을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무모한 열정으로 시작된 조선 선교는 전후무후한 선교의 역사가 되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양화진에 묻힌 선교사들과 그 가족들에게 갚을 수 없는 빚을 졌다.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죽어도 사랑하지 않으면 모두 죄인이 되었다. 마지막 대목이 참 가슴에 큰 울림이 있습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죽어도 사랑하지 않으면 모두 죄인이 되었다. 어느 때보다도 그리스도인들의 그 세상을 향한 사랑이 절실하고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 이 밀알의 원리로 이 복음의 유산을 들고 그리스도의 향내를 드러내는 오늘의 일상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140년 전 지구상에서 가장 폐쇄적이고 은둔의 나라였던 이 땅, 이 땅을 찾았던 귀한 젊은이들이 피 끓는 청춘을 이 땅에 묻고 복음을 뿌리다가 숨져간 하나의 밀알된 삶이 있었기에 그 복음의 역사가 오늘까지 이 땅에 부흥의 불꽃으로 가능했던 것을 믿습니다. 이제 이 땅의 수많은 젊은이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이 빚진 사랑을 실현하고 나누고 흩어주는 그리스도의 삶을 구체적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